서울을 이끄는 송파구! 송파의 정보를 누구보다 빠르게 전달하는 송파구청 인터넷 방송 송파TV 퀴즈쇼가 돌아왔습니다. 와! 네, 오늘도 송파를 완전 정복하기 위한 송파정복 퀴즈쇼. 오늘은 어떤 문제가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가 되시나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는 따뜻한 커피 쿠폰을 드릴 거니까요. 자, 댓글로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유난히 힘든 월요일이죠. 기지개 한번 쭉 펴시고 힘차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댓글 먼저 읽어보도록 할게요. 유소리님, 다들 점심 식사 하셨어요? 윤수영님, 최하영 아나운서님 최고! 수영님 최고! 이쌤 안녕하세요. 라신, 라진수님 오늘도 기대됩니다. 유소리님 예뻐요. 이런 댓글 정말 기운납니다. 자, 기운나는 댓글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바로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드립니다. 과거 한성백길의 나루터이자 현재는 볼거리, 먹거리 가득한 송파 대표의 대표적인 쉼터죠. 송파의 대표적인 호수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보기 드립니다. 일 번 돌다호수, 이 번 석촌호수, 삼 번 스톤레이크, 사 번 송파나루. 잘 들으셨나요? 정답을 아시는 분은 지금 바로 댓글창에 정답 번호와 정답 내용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을 맞추신 분들 뿐만 아니라 재미있는 오답을 적어주신 분들도 커피 쿠폰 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의 센스 기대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문제를 푸시는 동안 영상 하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영상 보고 오시죠.
어, 주차할 자리가 없네.
여기 자리 있는데.
아, 안 돼. 여기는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이야. 잘못하면 과태료 폭탄 맞을 수 있어.
잠깐의 편의 때문에 양심도 돈도 잃고 싶지 않으시다면 기억하세요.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주차 표지가 없는 비장애인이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에 주차할 경우 과태료 십만 원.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주차 표지가 붙어 있더라도 보행에 장애가 있는 사람이 차에 타지 않았다면 과태료 십만 원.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에 물건을 쌓아두거나 침범, 가로막기 등 주차 방해 행위를 할 경우 과태료 오십만 원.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주차 표지를 대여, 양도하거나 부당한 방법으로 사용할 경우 과태료 이백만 원이 부과됩니다. 장애인을 위한 진정한 배려, 올바른 주차 문화로 시작하세요.
영상 잘 보셨나요? 모두가 함께하는 좋은 송파구를 만들기 위해 우리 모두 함께 노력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바로 문제 정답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시각각 변하는 계절을 그대로 만끽할 수 있는 송파의 대표적인 호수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바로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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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번 석촌호수입니다. 와! 아, 저는 생각하기에 비교적 너무 쉬웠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송파하면 석촌호수 아닌가요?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윤수영님, 롯데월드 어벤져스가 석촌호수에 있지요. 우주님, 제가 싹 다 싹 다 처리할게요. 네, 이거 영상 보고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요. 이정환님, 이번 석촌호수 너무 이뻐요. 정말 예쁘죠? 정말 대표적인 명소입니다. 윤수영님, 송파구의 자랑이고 완전 정말 멋져요. 전하느님, 장애인 불법 주차 바로 신고합니다. 네, 이렇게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셨는데요. 정답자도 많이 있을 것으로 저는 예상합니다. 자, 이렇게 문제 마치겠고요. 정답자 여덟 명과 재미있는 오답을 적어주신 두 분, 총 열 분을 선정할 건데요. 내일 바로 송파구청 페이스북에 올라갈 거니까요. 잊지 말고 꼭꼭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또 벌써 퀴즈쇼를 마칠 시간이 다 됐습니다. 다음 퀴즈쇼는 이번 주 목요일 십이 일에 또 진행될 거니까요. 또 그때 또 재미있는 문제 들고 올 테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참여 부탁드릴게요. 그럼 또 봐요. 제발!